자, 시작할게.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사랑? 그런 건 첫 만남에 딱 알 수 있지 않나?
첫 느낌, 첫 그 순간? 무슨 말인지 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업 시작 전에 팀 과제에 대해서 공지 하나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업과 관련 있는 영화를 한 편 보고 감상문 제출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팀원으로 이 인 일 조 구성해서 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십 분 드리겠습니다. 네, 원하시는 분이랑 얘기 나누시면 됩니다.
저기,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같은 조 하실래요?
어, 네, 아, 아, 좋아요, 좋죠.
네, 그럼 잘 부탁드려요.
네.
자, 플라톤은 이성이 욕망을 제어할 수 있다고 믿었으며 그의 이론에서는 이성과 욕망이 상호작용하면서 인간의 행동이 결정된다고 믿었어요. 자, 반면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욕망이 이성에 의해 제어될 수 없다고 믿었어요. 그는 인간의 욕망이 본능적인 것으로서 이성으로 제어될 수 없다고 주장한 거죠. 이해되셨나요?
어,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사랑이요? 음, 저에게 사랑이란 서로를 존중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뭔가 사랑이란 게 단순히 기쁨과 행복? 뿐만 아니라 음, 어려움도 함께 극복해 나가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과정이랄까? 음, 음, 그렇잖아요. 어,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이해하려는 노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저기요. 저 번호 좀 주세요.
아, 핸드폰 주시면은 제가 번호 찍어드릴게요. 네.
네, 좋아요.
그 혹시 영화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음, 저는 로맨스요. 거기에 반전까지 있으면 더 좋죠.
저도요. 뭔가 약간 그런 장르가 지루하지 않고 재밌잖아요. 그죠?
아, 근데 저 뒤에 수업이 있어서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네, 연락드릴게요.
네, 수업 잘 들으시고요.
어, 있어?
아, 나 주문 좀 하고 올게.
음.
많이 바빠? 이번엔 뭐 준비하는데?
바쁘지. 아, 준비할 게 너무 많네.
우리 이번 주에 놀러 갈까?
안 돼. 나 이번 주말까지 자소서랑 이력서 마무리해야 돼서 정신 하나도 없어. 너도 지금부터 미리 준비해놔. 나중에 하려고 하면 시간이 부족할 거야.
음, 알겠어.
너 주변을 좀 봐. 다들 열심히 산다고. 너 복학했으니까 이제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어, 알겠다니까.
너 내 말 듣고 있어? 왜 대답을 그렇게 해?
야, 그런 얘기 좀 그만해. 나 군대 다녀와서 복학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지금은 일단 이렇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아직 여유가 필요한데 내 입장도 좀 이해를 해줘. 야, 넌 참 잘나서 좋겠다.
끝났다.
근데 오빠는 레포트 주제 뭐로 할 거예요?
나는 쇼펜하우어의 입장에서 본 건축학개론? 이라는 주제로 가고 싶어. 이 영화의 주인공이 보는 사랑의 방식과도 되게 유사한 점이 있고, 넌 어때? 뭐 공감되는 부분 있었어?
아, 저도 완전 공감했죠. 원래 사랑이라는 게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항상 심심함을 느끼는 연애보다는 장애물을 이겨내고도 이뤄지는 사랑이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생각 진짜 비슷하다.
그러게요. 오빠한테서 좋은 향기 난다. 향수 써요?
아, 그, 어, 너는 향수 써?
저는 아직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오빠가 추천 좀 해줘요.
그래. 다음에 만날 때 알려줄게.
근데 학교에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저는 대학 오면 꼭 씨씨에서 이런 곳에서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 게 로망이었거든요. 오늘 뭔가 데이트하는 것 같아서 로망을 실현한 기분이에요.
그러게. 꼭 데이트 같다. 어,
아, 나도 빨리 연애하고 싶다.
어. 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주변에 괜찮은 사람 없어?
그냥 끌리는 사람이 없어요. 그 느낌이랄까? 서로의 마음도 중요하고. 사랑은 타이밍이죠.
오늘 진짜 재밌었어.
나도. 집 잘 들어가고 다음 강의 때 봐.
응. 너도 조심히 들어가고.
안녕.
왔어?
우리 오늘 데이트하니까 너무 좋다. 아, 안 그래도 요즘 애매하게 만나서 좀 그랬는데. 나 오늘 좀 신경 써봤는데 <laughs> 어때?
음, 괜찮네. 음.
우리 오늘 어디 갈까? 어, 맛집 갈래? 아님 카페?
글쎄, 그냥 너 하고, 싶- 하고 싶은 대로 하자.
누구야?
응? 아, 그 같이 과제하는 팀원. 음.
어제 무슨 일 있었어? 피곤해 보이네.
그냥 과제하느라 조금 늦게 잤어.
아, 그럼 우리 편하게 영화나 한 편 보러 갈까? 너 전에 보고 싶다고 했었던 거.
음, 그러자, 그럼.
아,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그래.
우리 이제 뭐 할까?
아, 그, 아, 집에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어?
지, 지금? 아니, <laughs> 무슨 일인데?
아, 미안. 그, 내가 나중에 말해줄게. 내가 지금 급해가지고 먼저 가볼게. 아, 미안해. 내가 연락할게. 미안. 왔어? 우리 조금만 걸을까?
어? 그래?
민지야, 나 처음에는 이게 무슨 감정인지 잘 몰랐는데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그 느낌을 한번 믿어보려고 해. 너랑 얘기해보니까 지금 내 감정이 뭔지 잘 알 것 같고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만날 수 있었던 거 난 운명이라고 생각을 해. 너처럼 이렇게 잘 맞는다고 생각든 사람도 너가 처음이고 너 덕분에 용기 낼 수 있었어. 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잠깐만요, 오빠. 그, 저는 그냥 오빠랑 잘 통한 건 맞지만 그런 감정은 아니었어요. 저는 오빠 아닌 것 같아요. 미안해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어, 아, 저, 하, 씨발 진짜. 어, 혜선아. 아, 나 지금 시간 생겼는데 너 다시 나올래? 어. 그러면 내가 그쪽으로 갈게. 어. 알겠어. 아니야. 금방 가지 뭐.